아, 힘들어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명절 잘 되셨는지요? 오늘 성묘 갔다 오는 길에 잠깐 능이버섯 군락지 왔는데 이곳에 뭐 사람들이 오늘도 엄청 많이 지나갔어요. 그런데 지나갔어도 못 보는 건 못 보는 건가 봅니다. 자, 보십시오. 능이버섯이 있는데 비가 맞아가지고 거의 썩었습니다. 아이고, 처음 보는 게 이게 썩은 거부터 보네. 아깝네. 하여튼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또 이동하겠습니다. 아휴, 이는 뱀 때문에 미치겠네. 자, 보시죠. 도망도 안 가고. 에이, 가을철 버섯 산행 때 조심해야 돼요. 저 뱀 때문에. 얼른 이동해 봅시다. 올라오다 썩은 거 하나 만나고 또 좀 하나 유상 올라오는 거 하나 발견하고. 아이고, 여기 있다. 하나. 아이고 씨, 힘만 드네. 이쪽에 옛날에 제가 해마다 따던 곳인데 사람들이 잘 안 와요. 보시다시피 소돌 지역으로 돼 있어가지고 버섯이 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. 그런데 간혹 군데군데 능이버섯이 많이 올라오는데 오늘은 누가 다녀간 것 같아. 아무리 눈치고 봐도 없어. 여기 가다가 지금 나무 밑에 하나 있는 거 발견했네. 자, 보시죠. 상태가 비를 맞아가지고 이것도 상태가 썩 좋진 않네. 안 상태네. 그래도 어쨌든 기분은 좋습니다. 자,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. 올 들어 최고 큰 능이버섯을 딴 것 같아. 본 것 같아. 이야. 자, 보실까요? 하나, 둘, 셋. 손바닥 4개 많은 거. 하나가 한 1kg 정도 나가겠는데, 야, 한 1m 50 떨어져 있지만 화면에 다 들어오네. 야, 정말 크다. 와, 이렇게 클 수가. 와, 우와, 이거 너무 기뻐. 아싸. 아이고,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. 한번 채취해 볼까? 이야, 너무 커서 반이 부러졌어요. 반이. 자, 보시죠. 화면에 다 들어오지를 않네. 이만했던 건데.
와, 여기도 있고, 이 쪼가리가 다, 이게 다 여기 건데, 뒤에서 물러나 볼까? 이렇게. 이야, 뿌리서부터 재면 하나, 두 뼘 반, 한 40cm? 진짜 크다. 야, 또 생전 또 이렇게큰 대물능이는 또 처음 봤습니다. 와, 와, 피로가 확 가시네. 이야, 좋다. 얼른 가방에 담고 주위에 또 둘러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동. 꽤나 멀리까지 왔는데, 아, 이곳에 보니까 노루궁뎅이 버섯. 아유, 자, 보시죠. 참 노루궁뎅이는 언제 봐도 아주 이쁩니다. 깨끗하고. 여기에 노루궁뎅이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까지는 사람들이 안 온 것 같아. 아, 조금 희망이 생기네. 요즘 뭐 GPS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길 잊어먹을 염려 없다고 아주 멀리까지도 가가지고 사람 발길 안 닿는 데가 없습니다. 아, 노루궁뎅이 좋습니다. 아, 빨리 또 이동해 봅시다. 이곳에 오니까 왠지 기분이 좋습니다. 봐, 노루궁뎅이 또 있어. 야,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샥 들어. 아휴, 물기도 없고 탱탱하니 좋네. 또 이동해 봅시다. 해마다 이곳에서 송이를 한 세네 개씩 따던 자리인데 이거 보려고 먼 길을 돌아왔는데 딱 하나밖에 없네. 그것도 자 보십시오. 여기 이렇게 덮여 있어 가지고 누가 보지를 못해 가지고 채취를 못했네. 야, 다 하나 하나. 어휴, 그래도 오늘 송이를 못 볼 줄 알았더니 또 하나 봤네요.
자, 보십시오. 아, 울퉁불퉁 못생겼어도 좋네, 송이. 송이 보니까 좋네. 여기 위에, 여기 밑에, 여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서는 몇 개씩 나는데 아마 겉으로 드러난 거는 누가 채취해 갔을 것 같아. 자, 보십시오. 자, 송이 꼭 뭐 같으네. 또 이동해 봅시다. 다음 포인트로 갑시다. 능이버섯이 끝났네. 끝났어. 새로 올라오는 유생은 없고 이제 올라온 것밖에 없는데 올라온 것도 이렇게 상태가 좋지는 않네. 거의 뭐 속에는 좀 썩고 맛이 가기 일보 직전이네. 아, 비도 적당히 와야 되는데 너무 오니까 다 이런 것밖에 없네. 또 이동해 봅시다.